안녕하세요. 저는 백혈병을 경험한 유튜버 초바이버입니다. 2022년 1월 백혈병 진단을 받았고 같은 해 10월 자가조혈모 세포 이식을 받았습니다. 두 달 뒤 병이 재발해서 다시 한번 치료를 시작해야 됐습니다. 그리고 2023년 6월에 동종조혈모 세포 이식을 받고 여러 가지 부작용을 겪고 있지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의 이야기를 통해 헌혈의 중요성을 나누고 생명을 살리는 헌혈에 동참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려고 합니다. 헌혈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전혈, 혈장, 혈소판, 지정헌혈 이렇게 있습니다. 전혈은 혈액의 모든 성분을 포함한 헌혈 방식인데요. 주로 응급 상황에서 대량 출혈, 수술, 외상 환자 등에게 사용됩니다. 혈장 헌혈은 혈액에서 혈장만을 분리해서 기증하는 헌혈 방식입니다. 혈장은 면역 글로불린과 응고인자를 포함하고 있으며 간질환, 화상 환자, 혈액 응고 장애 환자 치료 및 혈장 단백질 기반 의약품 제조에 활용됩니다. 혈소판 헌혈, 혈액에서 혈소판만을 분리해서 기증하는 방식입니다. 혈소판은 암치료, 백혈병 환자, 수술 후 회복이 필요한 환자들에게 사용되며 소모 속도가 빨라서 정기적인 헌혈이 필요합니다. 지정헌혈, 특정 환자나 병원을 위해서 헌혈하는 방식인데요. 헌혈자가 병원에서 발급받은 코드를 통해 특정 수혜자를 위해 혈액을 기증하는 방식입니다. 이는 환자와 1대1 매칭돼서 필요한 혈액이 신속히 전달됩니다. 재발 이후에 치료 과정에서 대략 한 200팩 정도의 수혈을 받았는데요. 백혈병 치료는 골수를 통해 혈액을 만드는 기능을 거의 0으로 만드는 항암 치료 과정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수혈이 생명을 지탱하는 필수 요소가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말 위험합니다. 특히 혈색소, 헤모글로빈 수치가 너무 낮아지면 우리 몸은 산소를 운반하지 못해 심한 어지럼증과 호흡곤란을 겪게 되고 심한 경우에는 심장에도 무리가 생기기도 합니다. 또 혈소판 수치가 떨어지면 작은 상처에도 지혈이 되지 않아서 과다출혈로 이어질 위험이 높아집니다. 저는 항암 치료 중에 거의 수십 번, 수백 번 헌혈에 의지해야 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강도의 항암 치료 후에는 면역세포가 완전히 사라지기 때문에 혈액 성분을 지속적으로 보충받아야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치료 지원이 아니라 생명을 이어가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줍니다. 제가 치료를 받던 시기, 특히 코로나 여파로 혈액 수급이 더 어려웠던 상황에서 많은 분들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친구들, 그리고 저를 모르는 지인들까지 지정 헌혈을 통해서 저에게 손길을 내밀어 주셨습니다.
지정헌혈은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환자를 위해서 헌혈 코드를 발급받아 기증자에게 전달하면 진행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시간을 내서 지정헌혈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저는 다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헌혈은 누군가의 생명을 살리는 가장 직접적이고 소중한 나눔입니다. 제가 받은 수혈 하나하나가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그것이 없었다면 지금 제가 여기 있을 수 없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의 헌혈은 저와 같은 환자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전해줍니다. 가까운 헌혈의 집을 찾아보시고 당신의 따뜻한 나눔이 누군가의 삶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헌혈의 필요성과 중요성을 조금이나마 느끼셨다면 지금 바로 헌혈에 동참해 주세요. 당신의 선택이 또 다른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